예를 들어서 普通话에서 我先走了 근데 광동어에서는 我走先啦,我走先。
我爱广东话。
我爱广东话。
여러분 안녕하세요. 송지현입니다.
大家好，我是陈依诺。
자, 오늘은 어떤 글자 알려주실 거예요?
给
给. 이 글자 저는 처음 봐요. 예전에 광동어 배우기 전에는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글자예요.
저도요.
근데 광동어에서만 쓰이는 글자인가 보네요.
네.
자, 주다라는 뜻입니다. 어떻게 발음하죠?
俾
畀라고 발음합니다. 한 번 더요.
俾
畀, 주다라는 말. 畀 알아두세요.
俾
자, 나한테 주세요라는 말 어떻게 해요?
俾我
畀我,
俾我
畀我, 我라는 발음이 아, 좀 흉내내기 힘든 것 같아요.
음.
좀 자세하게 알려줄래요? 어떻게 하면 되는지?
俾我
畀我, 콧소리가 많이 들어가네요.
음. 어, 잘하시는데요. 네.
아, 괜찮아요? 이 정도 하면은?
네. 俾我음.
아, 재밌습니다. 畀我, 나한테 줘 라는 얘기예요.
음.
돈을 주다 라는 말은 어떻게 하면 될까요?
俾錢
畀錢, 畀錢.
俾錢음.
그러면은 나에게 돈을 주세요 라는 말 어떻게 해요?
俾錢我
畀錢我, 畀錢我, 给钱我, 요 어순이네요.
俾錢我음. 钱我음. 네.
근데 우리 普通话에서는요, 나한테 돈 주세요라고 할 때 이렇게 하지 않잖아요.
네. 네, 普通话는 给我钱.
给我钱.
음. 네.
근데 광동어에서는 어순이 달라져요.
네, 순서가 좀 달라요.
给钱我 이렇게 하네요.
음. 음.
그죠?
음.
광동어는 이렇게 순서 바뀌는 게 많이 있나요?
음, 몇몇 개 있어요.
어떤 게 또 있을까요?
어, 예를 들어서 普通话에서 我先走了 근데 광동어에서는 我走先啦,我走先 이렇게.
아, 我先走了, 나 먼저 갈게 라고 할 때 我先走요, 요 어순으로 해야 되는데 광동어에서는 어떻게 한다고요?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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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我走先.
我走先이라고 합니다.
我 走先啦.
我走先啦이렇게 얘기합니다.
음, 我 走先啦.
어, 그러고 보니까 홍콩 친구나 영화에서 보면은 어, 我走先이라고 얘기하는 친구 많이들 얘기하는 것 같아요.
음. 음, 我走先. 음. 네네.
我走先.
음.
광동어와 普通话의 이 어순, 어순 다른 것이 있다라는 거 알아둡시다.
순서가. 음. 음.
자, 나에게 돈을 주세요. 뭐라고 해요?
俾錢我，俾錢我。
畀錢我, 畀錢我, 给我钱 의 뜻입니다.
음. 음.
그러면은 우리 지난 시간에 했던 문장이에요.
음.
나한테 돈 조금 좀 주라 한다면은
俾一啲錢我。
畀一啲錢我, 一
음. 俾一啲錢我。
畀一啲錢我, 一啲가 조금이란 뜻이었어요.
음. 네, 一点儿。
一点儿, 나 조금 가지고 있어 한다면요.
음. 我有一啲，我有一啲。
我有一啲, 我有一啲.
음.
我要一啲錢我아니구나.
음. <laughs> 畀一啲錢我。
俾一啲錢我 해야 되는구나.
음, 음, 음,
그죠? 네, 나한테 돈을 좀 주세요 한다면은 俾一啲錢我라고 하면 됩니다.
음, 음,
자, 앞서 나왔던 동영상들 예, 반복해서 보시면서 꾸준히 복습하시기 바랍니다.
음, 음.
자, 줍니다. 뭐라고 해요?
畀
俾 나에게 주세요.
畀我，음, 畀錢我，
俾我나에게 돈을 주세요. 俾錢我저에게 돈을 조금 주세요.
음, 畀一啲錢我，
俾一啲錢我이런 식으로 문장을 조금 조금씩 늘려가 보도록 할게요.
음, 음.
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拜拜。